구현하는 것 자체에 초점을 맞춰 개발된 솔루션이기 때문에 프로토콜의 customizing 측면에서 유연하게 대처하기에 다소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위와 같은 이유로 타 토큰 프로토콜 간의 상호 호환성이 문제가 될 수도 있겠죠. 현재 IMX의 경우에는 ERC20 그리고 ERC721 등의 토큰과 호환이 가능하지만 향후 블록체인에서 포크가 발생하거나 mainnet에서 업데이트가 발생할 경우에는 이 부분에 있어서 성장의 한계에 부딪힐 가능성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두 번째, 높은 운영 비용이 발생합니다. Layer 2에서 Layer 1으로 commit을 하는 과정에서 상당량의 가스비가 발생되는데 현재 시점으로는 이 점에 대한 기술적인 혁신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Layer 2에 대한 보안 이슈가 지속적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Layer 2를 사용한다는 것은 메인 블록체인의 외부에서 transaction을 처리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감시 체계를 좀 더 공고히 해서 보안성을 확장시키지 않을 경우에는 처음에 의도와는 달리 해킹이 발생할 우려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전반적인 기술적인 내용들을 정리했을 때 NFT에서는 최초로 ZK Rollup 기반의 Layer 2 스케일링 솔루션을 탑재했다는 점에서 이 Immutable X는 분명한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향후 네트워크 생태계의 확장과 성장까지 장기적으로 고려했을 때는 본 기술의 불완전성이 걸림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투자자 여러분들은 Layer 2 스케일링 솔루션의 기술 성장 추이를 함께 지켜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토큰 관련 내용입니다. IMX 백서상에 기술된 토큰의 분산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여기 첫 번째 있는 원 차트를 보시면 생태계 개발에 있어서 50%가 사용이 될 예정이고 private sale에는 14%, public sale에는 5%, 그리고 프로젝트 개발에 있어서 25%가 사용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재단 내에서 지급준비금으로 4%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판매 토큰 수는 100만 개이고요. 토큰의 최대 발행량의 5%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토큰은 2021년 9월 30일까지 코인리스트를 통해서 이미 토큰 세일에 판매된 분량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신 5%는 이 hard cap 전체인 2천만 개의 5% 분량이 세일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토큰의 소유자에 대해서는 우선 public sale과 private sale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Public sale의 경우에는 정확하게 누가 참여했는지 그리고 누가 소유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기관 및 개인 투자자에 대해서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하지만 private sale에서는 후오비 벤처스 등과 같은 유명 VC가 참여하기도 했죠. 그리고 두 번째 그래프는 토큰 lockup 일정을 자세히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 이 그래프는 누적 그래프라서 여기 끝에 있는 54개월이 됐을 때 accumulative를 모두 달성해서 최종 hard cap을 달성할 것임을 보여주는 계획표입니다. Lockup 일정에 대해서는 2021년 9월 14일에 마감된 토큰 세일 공시에서도 충분히 설명을 하고 있으며 백서상에서도 토큰 unlock 구조가 명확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과 같이 보실 수 있고요. 스케줄에 대해서는 private, public, 그리고 public sale, 프로젝트 개발 용도, 생태계 개발 용도, 재단 보유금 용도로 아까 보셨던 첫 번째 그래프의 내용을 자세히 서술한 내용입니다. 네. 그리고 IMX가 현재 상장되거나 상장될 예정인 NFT marketplace에 대해서 시장 규모와 기회 요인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크게 네 가지인데요. 하나는 IMX marketplace, 두 번째는 오픈시, 그리고 세 번째는 민터블, 네 번째는 온라인 오션입니다. IMX marketplace는 자체적으로 개발한 marketplace이고요. 오픈시의 경우에는 NFT에 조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전 세계 NFT all-time 거래량에서 60%를 차지하는 부동의 1위 NFT marketplace입니다. 하지만 민터블의 경우에는 랭킹 내에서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규모가 작고 온라인 오션의 경우에는 플랫폼 출시 예정인 것으로 보입니다. 코인마켓캡이나 오픈시 내에서 토큰 랭킹 내에서는 IMX 토큰의 거래량에 대한 정보가 없습니다. 이는 토큰 세일이 최근에 이루어졌다는 점, 그리고 두 번째는 NFT 시장에 있어서 후발 진입자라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따라서 IMX의 경우에는 시장 점유율을 끌어올리는 것이 중요한 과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IMX는 다른 토큰과 마찬가지로 거버넌스, transaction 수수료, 그리고 staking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NFT 마켓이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냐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실 텐데요. 이 그래프는 오픈시 마켓, 아까 말씀드렸던 가장 큰 오픈시 마켓에서 월간 NFT 판매량 변화 추이를 USD 달러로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NFT 시장의 규모는 급격히 커졌고 2021년 상반기에 전 세계 거래량의 25억 USD 달러 규모를 달성했습니다.
IMX는 해당 산업군 내에서 이렇게 급격한 성장을 했다는 점에서 최초로 Layer 2 scaling solution을 도입하였고, 이것은 분명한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하지만 다 독자적인 내부의 기술이 아닌 외부 업체에 맡긴 ZK 스타크웨어의 ZK 관련 기술을 위탁하여 구현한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경쟁 우위가 과연 오래 지속적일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비판적인 검토가 필요합니다. 네, 그리고 아까 2018년에 게임이 하나가 출시됐고 2021년에 게임이 출시됐다고 했는데 이게 어떤 서비스인지에 대해서 간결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비주얼이 일단 예쁜 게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첫 번째인 갓즈 언체인드는 2018년 출시됐고요. NFT에 연계한 trading 카드 게임 서비스입니다. 한국보다는 해외에서 먼저 선풍적인 인기를 얻었는데요. 공식 출시 이전 이미 400만 USD 달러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게임에서 사용하는 카드를 NFT로 만들고 게임에서 사용되는 게임 money를 ERC20 토큰으로 발행하면 마켓에서 현금화할 수 있기 때문에 유저들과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길드 오브 가디언즈라는 게임인데요. 이거는 비교적 최근에 출시가 돼서 뉴스에도 나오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들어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2021년 상반기 presale 그리고 11월에 토큰 세일이 진행되었습니다. 아직 정식으로 런칭되진 않아서 2022년 초에 iOS 및 안드로이드에서 정식 출시될 예정입니다. 장르는 멀티플레이어 판타지 액션 RPG 게임이고요. 비주얼이 아까 제가 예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예쁜 거에 뒷받침되는 것은 80명 이상의 디자이너 그리고 개발자들로 구성된 우크라이나 최고의 게임 개발 스튜디오가 참여했습니다. 이 게임은 카드 게임은 아니고요. 플레이어가 드림팀의 가디언즈를 구성하고 길드에서 경쟁하여 보상을 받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실제 자산을 NFT 형태로 전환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두 게임이 공통점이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다음은 IR 활동과 미디어 노출도 그리고 소셜미디어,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해당 회사가 얼마나 홍보에 적극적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뮤터블 회사는 별도로 자체적인 IR 사이트를 운영하진 않습니다. 국내 기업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IR 공시란이 따로 있지만 이 회사의 경우에는 그런 게 없고요. 미디어 노출도도 상당히 낮은 편입니다. 암호화폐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뉴스 웹사이트에서는 전체 기간 동안 약 5개의 기사가 검색되지만 블룸버그 등 공신력 있는 언론의 웹사이트에서는 IMX와 관련된 기사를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트위터가 가장 active한 SNS인데요. 16만 명 이상의 팔로워, 그리고 1.6천 개 이상의 게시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레딧의 경우에는 3.8K 이상의 팔로워, 그리고 텔레그램의 경우에는 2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IMX에 대한 인지도는 ICO에 관심 있는 투자자들을 중심으로 알려져 있지만 일반 투자자에게 완전히 대중적으로 알려져 있지는 않은 것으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 투자 전략은 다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장표는 이제 코인마켓캡에서의 그 Immutable X 상장된 그 상장사들을 쭉 나열한 거고요. 다음 장으로 넘어가 주세요. Immutable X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근에 이제 가격이 20% 정도 가까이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시장 상황 자체가 지금 좋지가 않은 상황인 거죠. 일단 지금 현재 이뮤터블의 가치는 4.611달러 정도로 이렇게 해가지고 보이고 있고, 이제 뭐 거래량 같은 경우도 24시간 동안 이제 6.49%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감소하는 상황을 12월 7일 정도에 이렇게 해가지고 겪었는데요. 이 부분은 사실 Immutable X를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단기적인 변동성으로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메타버스와 NFT 관점에서 본다 그러면 메타버스와 NFT에서의 그 표준을 제정을 해서 이걸 끌고 가는 컨셉은 무조건 큰 돈을 벌게 돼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Immutable X하고 바이코노미에 집중하는 이유 중에 하나고요. 그래서 이런 Immutable X에 대한 이제 전망을 이제 뭐 1년 정도 기간으로 봤을 때는 85달러, 그리고 5년 정도 기간으로 봤을 때는 394달러 정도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예상하기도 합니다. 물론 이제 이런 것들은 좀 공신력 있는 기관에서 얘기한 건 아니고요. 그리고 이제 12월 1일자 이제 좀 그 의미 있는 article을 이제 좀 읽어보면 NFT 게임 Guild of Guardians 같은 경우에 530만 달러를 모금했고 82배수가 토큰 판매 참여에 등록을 했다. 이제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규모의 경제를 키워가는 데 있어가지고 저희가 주목할 수 있는 그런 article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Guild of Guardians라든가 Gods Unchained 같은 게임들을 통해서 여러 사용자들을 이렇게 해가지고 흡수를 하고, 그리고 그 안에서 여러 NFT들을 이제 판매하고 서로 이렇게 해가지고 예, 뭐 구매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이제 계속 확장시켜 나가는 부분에 저희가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Immutable X를 기반으로 한 뭐 스포츠팬 메타버스가 뭐 첫 drop됐다라는 내용인데요. 뭐 Immutable X 자체가 지금 퍼거슨 형제가 이제 처음에 그 퓨어 게임즈사라는 걸 설립을 해서 이제 Gods Unchained를 이렇게 지금 만들어서 e스포츠 관련된 이제 게임을 지금 시작을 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관련된 그린파크 스포츠 쪽과도 쉽게 협업을 해서 이런 내용들을 진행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월 29일 정도에는 Immutable X Gods Unchained 한비코 P2E 달에 참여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 쪽 한국에도 이렇게 한번 얼굴을 비췄었고요. 다음으로 넘겨주세요. 크리에이터 주도의 컬렉션으로 틱톡을 선택을 했고 틱톡과 NFT를 가지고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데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 Immutable X가 또한 이제 큰 플랫폼과의 협력을 시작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관련된 그 내용 중에 Immutable X를 통합하는 IMVU라는 이 내용을 제가 좀 관심 있게 봤었던 이유가 social 메타버스 안에서 2020년도 social 앱 같은 경우에 10위를 달성을 했고 20만 명 이상의 활성 제작자, 100만 명 이상의 일일 활성 사용자, 그리고 V코어 투표권 잠금 해제, 가상 아이템 소유, 투자, 판매, 보상이라는 내용에 제가 좀 주목을 했습니다. 이 부분은 메타버스하고 NFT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핵심적인 내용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메타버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가 현실 세계에서 누리지 못하는 것들, 구현하지 못하는 것들, 그리고 새로운 것들을 창조를 해서 확장하는 부분이 메타버스에 있어서는 기회의 요인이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지금 IMVU에서 지금 현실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들입니다. 결국은 우리가 할 수 없는 많은 것들을 메타버스를 통해서 실현하고 확장하고 거기에서 많은 것들을 누리게끔 만들어주는 부분들이 지금 규모의 경제로 다가오고 있는 겁니다. 다음 장 넘겨주세요. 네, 일단 뭐 NFT 판매 급증으로 게임 등록이 이제 굉장히 활성화됐다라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다음. 일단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이 차트에 대한 부분들은 지금 하이켄아시 candle 차트로 일단 본 건데요. 이제 상장되고 나서 한동안 상승 트렌드를 잘 타주다가 지금 이제 하락 트렌드를 타고 어느 정도 바닥을 지금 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 상황은 지금 Immutable X뿐만이 아니고 다른 코인들도 거의 대동소이하게 지금 이 패턴을 지금 따라가고 있고요. 다음 장 넘겨주세요.
지금 기술적인 technical analysis summary 쪽에서도 oscillator라든가 아니면은 moving average 통해서도 중립 의견을 지금 유지하고 있을 정도로 쉽게 진입할 수 있는 구간은 아닌 걸로 지금 판단이 됩니다. 다음 넘겨주세요. 그래서 여러 가지 RSI 지표라든가 볼린저 밴드라든가 그리고 지금 moving average 관련된 부분들까지도 지금 현재 상황이 굉장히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바닥을 다지고 지금 상승할 걸로 예상이 되긴 하지만 5.86달러 정도가 이제 기술적인 1차 저항선이 되는 걸로 지금 보여지고요. 지금 이제 수평 거래량으로 봤을 때는 5.34달러 정도가 이제 1차 저항선이자 1차 지지선 역할을 하게 될 것 같고요. 8달러 부분이 이제 지금 저항선 역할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장 넘겨주세요. 마지막 장입니다. 예, 일단 Immutable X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까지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메타버스와 NFT에 관련된 이제 인프라를 구축하는 프로젝트라는 점에 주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1년에서 약 5년 정도의 기간을 가지고 투자를 하신다 그러면 굉장히 좋은 성과를 거두지 않을까 지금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Immutable X 프로젝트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0분 정도 좀 쉬었다가 이따가 이제 바이코노미 프로젝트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